모두가 돌입니다, 여러분. 예. 원석이는 이름에서부터 돌이네요. 원석이도 돌이고 우리 지민이 하민이 다 돌들입니다. 지민 살아있는 돌, 하민 살아있는 돌. 다 돌들이에요. 그리고 이 신령한 집이라는 것은 단수입니다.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살아있는 돌, 성령이 거주하는 사람들이 돼서 돌이 이렇게 돼서 교회를 이루는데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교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이 머리 되시고 우리가 다 거기에 접붙임 돼서 연합이 된 것이에요. 그런데 자, 이렇게 교회가 되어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 영적인 제사를 말합니다. 이 영적인 제사는 성경에는 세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드리는 것. 그리고 성령 안에서 예배드리는 것. 말씀 안에서 예배드리는 것. 이 신령한 제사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일터 가운데서, 여러분의 가정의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모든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예배는 뭐냐면 오직 선악을 행하고 서로 나눠주면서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는 것. 이 하나님이 이런 제사를 기뻐하신다라고 히브리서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신령한 제사를 이렇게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일터에서 육으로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이 교회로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가 거룩한 제사장들이 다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누구로 말미암습니까? 여기 보세요. 누구로 말미암는다고요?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초소, 기초가 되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사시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또 다른 본문을 봅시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너희도, 너희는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자, 여기 보면 성전이 되어가고 동그라미 치시고 예수는 함께 지어져 간다 동그라미 치시고. 이게 다 뭐냐면 교회가 완성을 향해서 지금도 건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자라납니다. 나무도 자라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생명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이 생명을 가지고 이 교회 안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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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는 것. 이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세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이렇게 나와있어요. 이십일 주 안에 성전된다고 해서 너희도 성령 안에서 이렇게 나오죠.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라. 우리가 성전이 되어져 가고 함께 교회로 모여서 잘 지어져 갈 때 반드시 필요한 분이 있는데 예수님과 성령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이 말은 예수 안에서 우리가 지어진다면 이 안에 내 마음 중심에 이 교회 안에 왕이 되시고 주가 되시는 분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라는 것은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교회가 세워질 때 이 교회는 완전해지고 성숙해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한 주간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하셨어요? 한 주간 성령님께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드리고 살아셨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왕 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되세요. 여러분 모든 무거운 짐을 누구에게, 누구 앞에 내려놔야 됩니까? 친구 앞에 내려놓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슬픔들 주님 앞에 내려놓으면 주님이 내 안에 기쁨을 허락해 주십니다. 내 친구, 육신의 친구들은 나를 배반할 수 있지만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나의 친구가 되어서 늘 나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나의 영적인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캄캄한 어두운 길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자리에서 밝은 빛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예수님께 쏟아놔야 됩니다. 우리가 왜 말씀과 찬양과 기도의 집을 세우기를 원하시는지 아십니까? 예수님만이 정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빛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분이십니다. 이 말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구원의 기초가 되었다는 말이고, 성령 안에서라는 것은 우리가 성령님께 날마다 의지하면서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김하중 장로님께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제 청와대에 들어가셔서, 김하중 장로님이 중국에 오랫동안 대사로 계시다가 또 청와대에서 일할, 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 청와대에서 일할 때부터 대통령을 위해서 날마다 중보 기도했다고 합니다. 매일 새벽 기도회 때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했고요. 출근해서도 기도했고요. 그리고 행사 중에도 기도했고요. 대통령 방에 들어가서 주요 보고를 할 때마다 늘 기도하고 퇴근해서 집에 돌아오면 늘 기도했다. 대통령을 위해서 하루 종일 기도했다라는 거죠. 나는 아주 김한준 장로님께서 이렇게 고백, 나는 대통령을 위한 강력한 중보 기도자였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대통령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니까, 끊임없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놀라운 경험을 주셨는데, 열심히 기도하다 보니까 대통령이 무엇을 원하는지 거의 다 알게 되었고, 언제 어디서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거의 지혜로운 대답을 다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누가 지혜를 줬습니까? 여러분, 청와대라는 곳은 세상의 권력과 돈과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는 곳입니다. 영적 전투가 가장 치열한 곳 중에 하나가 바로 그곳입니다, 여러분. 끊임없는 영적 싸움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그런데 이 김하중 대사님이 이렇게 장로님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께 계속 아닌 것은 아니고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말하면서도 대통령의 사랑과 신임을 받고 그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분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글을 씁니다. 프랑스 파리든지 미국의 뉴욕이든지 대통령이 나를 찾을 것 같으면 새벽에 곤히 자는 나를 깨우시는 성령님으로 인해 항상 미리 준비하고 기다렸기 때문에, 대통령이 깨우기 전에 성령님이 먼저 깨웠다라는 거예요. 누가 대통령이 아무리 나를 욕해도 대통령이 그 말을 들을 리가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모든 삶의 모든 것 누가 인도해야 됩니까? 성령님이 인도해 주셔야만 합니다. 성령님이 여러분들이 만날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삶을 인도할 때만이 여러분의 삶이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열매 맺는 삶인 것입니다. 거기 한번 십오 절을 한번 읽어, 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에 보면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 근데 여기 어, 누가복음은 다른 사람이라고 했지만 마태복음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기로는 열매 맺는 백성에게 주겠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그러나 신약에 와서 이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로 모시고 성령님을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반드시 나타나는 자, 나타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넘기겠다는 것입니다. 거기 한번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여러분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시작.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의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에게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약에 와서 이렇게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은총 가운데 살면서 성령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면 우리는 열매를 맺는 백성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과나무, 배나무 보셨죠? 걔네들이 얼마나 열매 맺기에 애씁니까? 막 머리를 쥐어짜고 손을 막 움직이고 엄청나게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합니까? 안 그래요. 나무에 어떻게 해요? 붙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성령님께 붙어 있으면 저절로 맺는 게 뭐예요? 열매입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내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입으로 선포하고 기도하고 동행했는지. 그렇게 된 사람들은 반드시 삶 가운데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 회개하라 천국에 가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정말 나의 비정직함들, 나의 정말 그 사랑 없음들, 나의 이 병듦에 대해서 회개하면, 눈물로 통회 자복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주세요. 사랑의 열매를 주십니다. 은혜의 열매를 주십니다. 여러분 좋은 땅에는 어떻게 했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죠. 예. 말씀을 씨앗을 이렇게 뿌려줬을 때 그 씨앗을 빼앗기지 않고 마음 가운데 간직하면 마귀가 빼앗고 고난과 어려움이 와서 빼앗고 염려가 와서 빼앗고 환난이 와서 빼앗고 유혹이 와서 빼앗고 빼앗지 않고 간직하면 어떻게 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피로 의인이 되었어요. 의의 뿌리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열매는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맺혀지는 것입니다. 가장 열매 중에서 기뻐하는 열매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제자 삼는 열매입니다. 너희는 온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어린 영혼이 예수 믿는 사람으로 성숙해 가는 겁니다. 이게 영혼의 열매고 구원의 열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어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어요. 그런데 들포도를 맺혔어요. 오늘 그 포도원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교회에게 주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사랑이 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풍성한 열매들, 교회 안에도 열매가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해 우리 새교회가 충만한 열매가 맺힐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우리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구십일 장 찬송입니다. 구십일 장.